지금 아차산으로 가고 있어요. 산산산 MTB 동호회에 한번 참석해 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평소에 제가 안경을 꼈었는데 헬멧이 좀 불편해가지고 렌즈를 꼈습니다. 너무 편해요.
오랜만이네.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라고 하는 게 옛날에 친구 그때 산타크루즈 사러 왔을 때 기억나나?
네. 산타크루즈.
그 hardtail.
아, 네, 기억나요.
그때.
네. 아, 오랜만에 뵙네요.
내 거였어?
와, 여기서 이렇게 또 뵙네요.
이거는 반질쪽이잖아 이거.
네.
뱀바이크는
얼마 좋았어요? 네, 오늘 처음 온 졸기입니다.
아닙니다.
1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지민입니다.
안지민 선수 유튜브에서 굉장히 유명한데 오늘 산사산까지 오셨어요.
선수는 아니에요.
혹시 도장 깨기 오신 건 아니겠죠?
아니요, 저 한번 즐기러 왔습니다.
오늘 제 입담도 좀 잘 버텨야 되고요. 예, 오늘 기대가 많아요 우리가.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오!
오, 이거.
야.
뭐야 이거 오늘.
오, 이거 미끄러.
1인 이거 오늘 진짜 바짝 해야 되겠네.
아, 멋있어, 멋있어.
아, 예, 감사합니다.
멋있어, 멋있어. 나 깜짝 놀랐지?
아, 오케이.
아, 나이스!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닙니까?
야, 괜히 빨리 와서 알려줘.
나왔어요? 예! 나왔어, 나왔어.
아이고, 안장 들어가셨네.
완전 나왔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가방했잖아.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어휴.
이 정도 갖고는 안 나오죠. 이 정도 갖고는 안 나오죠.
지민 씨 여기는요. 여기서 출발을 해.
네.
좀 알려줄게. 어차피 내가 먼저 할 건데. 그래서 좀 탈출구가 들어요.
아, 이쪽으로?
이쪽은 안, 이쪽으로 뭐 어떻게 상관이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가야 돼.
아, 네.
와서 또 와서
오. 오.
역시.
성공이에요?
우리 전사님, 자, 도전합니다.
오, 오. 아쉽네요.
오!
어이구.
시도는 좋았어요.
아, 좋았네.
편집입니다, 편집.
그냥 보면
전사님, 좋아요. 약간.
오.
괜찮아요. 각도 좋아요.
차분하게. 아, 아쉽네요.
미끄러.
저걸 쓸었어야 돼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쓰면 안 됩니다. 잘 그대로.
오.
아까
그랬을 뭐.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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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엄청 어려운데 여기가.
뒤를 너무 생각하니까는.
오.
좋아, 좋아. 와, 힘은 좋네.
네. 분당에
요건 편집 올라가면 재미없어. 그냥 올라가면 재미없어.
오.
아, 정비는 그냥 올라.
아주 잘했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최고의 아주 멋진 모습. 여기 정석은 여기까지 가서 저기서 이렇게 틀어서 가.
오, 나이스!
여기까지가 한계예요, 제가.
야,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많이 와봤어요.
자전거 때문에 자주 오는 것 같아요.
네.
어떤지
방향 전환을 옆으로 해서
나이 먹어서 하면요, 그 유연성 때문에 굉장히 잘 안 돼요.
그러면 시키면 다 떡이 돼버려.
그렇죠.
올라가는 건
건식이면 물로만 해도 깨끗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씩 닦잖아.
아니, 이게 아니라 통째로 담그면 되잖아, 어디야.
물 각이 안 나와.
네, 이걸
담가도 깨끗하게 저기다가 씨앗 남겨놓고.
몇 번 정도 하면 돼.
내려.
화이팅, 화이팅! 이 정도는 하시겠지.
여기 핸들 발등이 있는데 발등만 있어요. 아, 잘못 들어갔어요.
되세요. 하겠지 뭐.
우리 밴달? 발이. 오, 나 벤발이야!
나야 나.
가요! 아!
오!
아, 배웠다.
아니.
배웠어. 저분은 발에다 모달 달았나?
왜 달려? 왜 달려?
아,
오!
어디가? 안녕히 가세요. 지민이는
간만에 삼각대 도전합니다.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됐다.
아.
페달 걸려.
오.
어우 씨.
나이스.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다 성공했고요.
상태아니. 자,
빌린 간만에 삼각뿔 때 힘이 근데 엄청 좋으시네요. 아, 어떻게 여기서 실살기 끝까지.
오! 침착하게.
Go! Go!
너.
머리 앞으로! 머리 앞. 그렇지.
좋아요. 아직까지는. 네, 이게 은근히 어렵죠. 안지민님이 한번 해봅니다.
오메.
닉네임을 토끼로. 뛰어, 뛰어, 뛰어. 비켜줘, 비켜줘. 비킬 필요 없어. 뛰면 돼. 뛰어, 뛰어, 뛰어. 또 뛰어, 계속 뛰어, 계속 뛰어. 뛰어. 가자, 가자, 토끼로. 토끼야. 올라가다 또 뒷바퀴 들고 가, 그냥. 앞바퀴 들고. 계속 하고 이러고 나오고.
그러니까 넓게 돌아야지.
아유, 뭐야? 여기서 일로 돌아야 돼요?
이렇게 돌아야지 이렇게. 아 여기까지 와도 된대.
여기까지 가면 상관없어.
여기까지 돼요?
오. 오, 됐다.
아하.
아.
여유 있네. 업힐할 때 프레임 이렇게 찍어놓고 몸 이렇게.
티타늄 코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 <laughs>
그냥 타이어 이쪽 타이어 바꿔줘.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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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토끼에게 불가능은 없다. 산토끼야. 오른쪽.
오, 오, 오.
아, 이건 있다.
형 60도 돌아가고 싶어.
응, 공부 날아갔지.
왜 관심을 안 가요?
잘 타시는 걸 알기 때문에.
됐어, 됐어.
칭찬하는 사람 한 명도 없고.
잘 들어왔어요. 한 번 더, 마지막 힛! 오른쪽!
아니, 유프로님.
이리 선수는 안 잘랐어요.
자, 이 선수 안 떨어졌습니다. 우리는 안 떨어졌어요. 자, 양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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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아, 좋아. 어우야.
오, 오, 뭐 하십니까?
제가 지금 맞을 뻔했어요.
아,
땡기죠? 땡겨?
아씨, 다시 해야겠는데.
작전이 안 좋았어요. 작전이 별로 안 좋았어요.
아이, 원래 잘했는데.
왼발이 선수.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어휴,
올라와 말고.
이게 주의했어요.
오, 아쉽네요.
될 뻔했어요. 좋았어, 해설이요.
네.
네, 좋습니다.
이야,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괜히 보여줬어.
그러니까 이거야, 이거. 여기네. 여기. 여기서 캐치해.
잘 들어왔어요.
나이스!
뒷바퀴 걸렸어.
확실히 근데 토끼는 유리하긴 유리해.
예.
요 코스 고민이 살짝 많아요. 어떻게 이걸 공략할 것인지.
토끼로 할 것이냐? 터치를 해볼 것이냐?
좋죠.
산토끼에게 안 되는 건 없다. 뛰어! 뛰어! 오! 뛰어!
토끼로 끝내는 거예요.
남자한테 안 좋은 거야.
아, 이제 서구권에서는요, 토끼가.
어이구 힘들다.
아. 아니야, 세 개.
저기 앞바퀴야 나무 쪽에 올라와서 몸을 쳐야 돼. 앞으로, 앞 쳐야 돼. 그래야지 올라와.
아, 오케이, 가자.
야, 이거.
제트 코스. 우리가 이제 많이 오는 곳이에요. 그래서 좋죠, 여기는.
한기아님.
이리 선수는 꼭 저 높은 쪽으로 올라가요. 저기 상당히 높은데.
아, 끊었어. 아씨, 큰일 났.
이 선수 이것을 이제 왼쪽은 잘 돌려요. 토끼는 참 찰랑맞게 하고요.
아 진짜. 왜 이래? 아 진짜. 아 진짜.
세상에.
이거 되겠다.
아, 좋아요. 네. 결국 왼쪽으로 가시나요? 잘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어요.
한 번만 주세요.
어우, 굉장히 여유예요 지금.
나이스. 멋있는 분. 여기서 다시 돌려서.
여자한테는 아름다우신 분 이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엎드리면 나이스가 나오네.
조금만 헷갈리면.
이 선수. 오, 깰 뻔했어요. 멋있게 보여요. 굉장히 있어 보이는 척을 상당히 있어요, 이 선수는.
있어 보이는 있어. 오늘 힘들었습니다.
오, 좋아요. 아!
거의 성공, 거의 성공.
과연 이제 안지민 선수 이거 어떻게 공략할지.
아.
오!
오, 화려해, 화려해.
볼거리가 아주 좋네요. 네.
여기 없는데 여기 어떻게 올라갈 것이냐. 올라갑니다. 스타트.
오, 선수
아,
좋아요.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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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돌도 다 자연이니까. 집중.
자, 좋아요.
가자!
와우.
자, 안지민 선수 출발했습니다.
아.
오! 굉장히 우아해요.
우메.
됐어, 다 왔다.
아, 다시, 한 번만 더, 다시 한 번만 더.
안 쳐, 안 쳐. 거기서 다시, 거기서 다시.
아, 내가 이쪽 찍고 쫓아.
다시.
안지민 선수 동작이 굉장히 화려해요. 와우.
나무가 자,
딱 잡아버렸어.
멋있다.
딱 잡아버렸어. 안지민 선수. 좋아요.
아, 될까? 괜찮아요. 중심이 와서 상관없어요. 그렇게. 아!
아, 여기 턱이 딱 걸려.
그게 아니라 힘이 좀 빠진 것 같아.
같이 찍어야 되는데. 나무 뿌리가
그러면
인상주의고요.
됐다. 간다.
반대로.
이게 중요한 거죠.
어이.
아깝게.
그 지민 씨 그거 두 바퀴가 더 뒤로 가야 돼. 더 뒤로 가야 돼.
일로 가도 쳐주는 건 마찬가지. 안지민 선수 오늘 나왔습니다. 오 예. 오 예. 기름 받고 스키를 많이 해야 돼.
벌써 좋다. 벌써 좋다. 스탑.
스탑.
영상을 뒤로 가면 돼. 돌아나가.
많은 분들이 아깝게 생각을 해요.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오, 살리고.
살리고 가자.
살렸어. 살렸어. 한 번 더.
비켜줘, 비켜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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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살리고.
나이스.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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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다 이어서 한번 해볼래요? 한 번 더.
오!
오!
올라, 올라가. 올라가.
파이팅!
안지민 선수
아!
거의 성공했었어요.
어.
아!
좋아요.
아!
머리 앞으로.
출발.
오늘 지방방송이 아주 심한 가운데 출발했습니다. 안지민 선수. 아,
계속 뛰어. 계속 뛰어서
좋아요. 좋아요. 아, 이런 건 뭐 뻔이에요.
오. 오.
됐다 치고 지는 거 못 봤어요.
야, 됐다고 치고.
됐다고 치고, 이것도 됐다고 쳐. 됐다고 됐어.
됐다고 치고.
됐다고 치고.
이마 뛰라거든. 자, 안지민 선수가 이제 한번 클리어를 위해서 들어왔어요.
오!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내 뚝배기.
아. 아.
아우.
코스가 더러워요.
안지민
그렇네요.
네.
선수도 개구리 뒷다리를 먹나요?
요, 무조건 여기.
체력 소모가 엄청 많던데. 멀리 갔어요. 너무 많이 갔어요.
서울 살리네요.
자. 아, 멋있어, 멋있어. 알았어, 알았어.
아유, 힘들어.
아까 했잖아, 참. 좋아요. 아, 잘 들어갔어요.
우와, 나이스! 나이스!
잘 들어갔어요.
와.
아, 왼쪽으로 저렇게 가야 되구나. 아, 오른쪽으로 갔지.
아, 좋아요. 좋아요.
오.
아니, 여기가 서 있어야 되니까 가운데, 여기. 알았어, 알았어. 그래야지.
저거 뛰기만 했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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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니 그러니까 그 가운데 있어야 된다니까 그 초라니까.
그렇죠. 그렇죠. 됐어, 됐어. 잡아, 잡아. 됐어. 아, 좋았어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가야 가야 아, 가, 가, 아!
<laughs>
아, 코너가.
됐어. 각도 좋아. 각도 좋아.
안돼, 안돼, 잡아.
힘이 붙여요 이제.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오.
다르게, 그렇지. 됐어, 됐어. 아우, 과감하게 하니까 되네. 집에 오. 째걸릴 뻔했는데.
오.
오.
오. 업힐 뛰면 되지.
업힐 못하니까 철이 아파서 이 새끼야.
안 무너졌어.
안 죽었어요.
네, 안 죽었어. 살았어, 살았어.